박지현, 전국노래자랑 송해 추모 스페셜 엠씨 확정. 한복 차림으로 전한 눈물의 각오. 대한민국 트로트계의 황태자 박지현이 드디어 전설 송해 선배의 뒤를 이어 전국노래자랑 추모 특집 엠씨로 발탁됐다. 이 소식은 발표 직후부터 방송가와 팬덤 모두를 뒤흔들며 역사의 한 페이지가 새롭게 쓰였다는 평가를 받고 있다. 녹화 현장에서 박지현은 단정한 한복 차림으로 무대에 올랐다. 그는 눈시울이 붉어진 채 떨리는 목소리로 이렇게 말했다. 저는 지금 이 순간 송해 선배님의 마지막 임무를 대신 수행한다는 마음으로 무대에 섰습니다. 선배님의 따뜻한 미소와 목소리를 영원히 기억하며 국민과 함께하는 무대를 이어가겠습니다. 그의 진심 어린 발언은 현장에 모인 관객뿐 아니라 스태프와 출연자들마저 울컥하게 만들었다. 이번 추모 특집에서 박지현은 단순히 엠씨로만 서지 않았다. 그는 송해 선배가 평생 사랑한 무대에 직접 올라 헌정 무대를 펼쳤다. 무대 위에서 울먹이며 부른 곡은 다름 아닌 전국노래자랑 위 상징적 곡. 그의 노래는 한 세대를 이어온 프로그램의 역사를 기리는 동시에 새로운 세대가 바통을 이어받는 순간을 상징적으로 보여줬다. 현장 관객들은 모두 기립박수를 보내며 박지현이 진정 송해의 뜻을 잇는 후계자라는 찬사를 아끼지 않았다. 구월 이십삼일 구로구 고척교 축구장에서 생방송 전국노래자랑 확정. 이번 스페셜 무대는 오는 구월 이십삼일 서울 구로구 안양천 고척교 축구장에서 열리는 전국노래자랑 본선으로 이어진다. 제작진은 이 무대를 국민적 추모와 세대 교체가 맞닿는 순간으로 기획했으며 박지현은 엠씨이자 스페셜 게스트로 참여한다. 이번 방송은 현장에서 생생히 전달되는 라이브 무대로 진행될 예정이어서 팬들과 시청자들의 기대감은 더욱 높아지고 있다. 소식이 전해지자 팬덤 엔도르핀은 폭발적인 반응을 보였다. 선배님의 뜻을 이어받을 주자는 오직 박지현뿐이다. 전국민 앞에서 지현의 한복 차림을 볼 수 있다니 역사적인 순간이 될 것. 온라인 커뮤니티에는 벌써부터 현장 응원 계획이 공유되고 있으며 일부 팬들은 응원 깃발과 한복단체 응원단까지 준비 중이다. 국민 모두의 기억 속에 자리한 송해 선배의 부재는 큰 슬픔을 남겼지만 박지현이 그 자리를 잇는 순간 대중은 상실을 극복하고 새 시대를 맞이한다는 심리적 위로를 느낀다는 것이다. 또한 박지현의 한복 차림과 눈물의 고백은 효와 존경의 미학을 자극하며 한국인의 정서 깊숙이 파고드는 감동을 선사했다. 이번 전국노래자랑 송해 추모 스페셜은 단순한 방송이 아니다. 그것은 한 시대를 마무리하고 새로운 시대를 여는 역사적 전환점이다. 박지현은 이제 단순한 트로트 스타가 아닌 국민적 프로그램을 책임지는 엠씨로서 송해의 뒤를 잇는 후계자로 자리매김했다. 구월 이십삼일 구로구 고척교 축구장은 단순한 노래 경연장이 아니라 대한민국 방송사의 길이 남을 장면의 무대가 될 것이다.